맨몸 운동을 요새 어, 며칠 좀 하다 보니까 상체 운동? 그런 어깨 운동 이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 인터넷에서 문틀철봉 이 풀업 바를 하나 사봤습니다. 뭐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이만 원 정도? 이거는 좀 안전한 제품을 써야 리뷰가 많았던 제품으로 사서 설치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턱걸이를 거의 한 십 년은 안 한 것 같은데 이게 과연 될지는 모르겠네요. 어우, 될라나? 우와! 으아! 어우! 아이고. 이게 근력은 줄었는데 이제 체중은 더 늘어났으니까 예, 턱걸이가 쉽게 되지는 않네요. 그래서 다이소에서 어, 풀업 밴드라는 걸 팔길래 사와봤습니다.